어, 이거 끊겨버리네.
동영상 찍으면 그렇지.
어, 동영.
아니네.
젊은 사람들 좋아하는 킹크랩 뭐 있는데
킹도 있어?
킹크랩 얼마인지만 물어보게.
키로에 9만 원이요.
어? 키로에 9만 원.
예. 근데 내가 솔직하게 얘기 드릴게요. 킹크랩은 수입되기는 여기 서울보다 비싼 거 맞습니다.
어머,
이런 게 동해 지금 수입하거든. 그만 간다 이거. 우리 아들내미가 이게. 그러니까 이거 모르는 게라 이렇게 입장하는데 근데
우와.
내가 있잖아, 얘. 내 돈으로 계산해 줄게. 내 카드 써줄게. 계산
아니야.
이거 세트 좀 사지 마세요. 왜냐면은 세트 메뉴 하기 전에 사기 전에 양이 진짜 조금 조금 조금씩 나.
닭발.
내 무게 안 따라볼게.
낙지도 있어. 아, 방어 얘기한 게 방어 있어갖고 그랬구나. 나 방어는 별로.
어, 나 방어 별로. 나 방어 별로.
아싸리 뭐, 방어는 진짜 술 먹을 거 아니면 안 돼. 와우.
아이, 와이.
가출한.
응. 3만 원, 이렇게 할까?
걔, 걔가 이제 14고.
응.
근데 이거는 다 해줬습니다, 진짜로. 너네가 해산물하고 내 밥바로 넣어드릴게.
네.
안 깨, 안 깨.
친구 이거 하다가 구멍 뚫은 적 있어.
힘이 없어서 지금 헬스 하는 친구들이야 장 깨고 이러는데 우리 같은 애들은 내일 아침까지 해도 안.
아, 그렇지, 그렇지. 응, 아니?
둘 다 안 될 거야.
이건 내 거.
호호.
이렇게 넣으시죠? 예.
난 나나 맛 망한 거야.
<laughs> 바른 거 다 내 거요. 음. 음.
이 몸통살 어떻게 발라야 되냐?
응?
몸통살?
잘. 리얼 게딱지.
어, 야채 하나랑 팥도넛 하나 주세요. 빵 두 개, 야채 하나, 팥 하나요.
설탕 할까요?
팥요?
응.
네, 설탕 해주세요.
먹어야 돼. 어, 냄새 맛있겠다. 치즈 고로케도 있어요. 아. 홀로.
어?
오잉? 왜?
왜 까만색으로 나오지? 어떻게 되나?
까딱한 지 얼마 안 됐지?
어.
어.
끄는 거 어떻게 끄는 거였지?
<laughs> 양쪽 다 눌러주세요. 어, 맞아.
응. 둘 다 찍어줘, 이렇게. 근데 어차피 저녁까지 또 가지고 있을 거야. <coughs> 이거 두 개 다 먹어, 빨리.
나 이제 배터리.
내가 먼저 넣어줘.
이거? 한 입에 들어가나?
응.
들어간다고 한 입에? 방금 누가 니한테 한 거지?
어?
저기 혹시 누가 차 긁으면 나한테 말해. 받으면 반띵.
어, 봐봐. 우리 가는 쪽에서는 아니다. 아니네. 맞나?
14분 늘어난 거지.
어.
그리고 저렇게 간다.
한 마리 더 온다. 저기.
어디?
저기 앞에.
사람이잖아.
아니, 뒤에.
어, 그러네.
일본 가옥 거리에서 안으로 더 들어가야죠.
계속 막히는 곳이야, 여기.
사람들이 관광 시즌에는 더
아, 촬영지였구나.
응.
놀러와서 유산소를 하고 있다니.
아 여기네. 아.
난 어딘지 모르겠지만 화풀이인 듯. 사진 맛집. 어머, 별의별 게 다 있네. 와플 아이스크림.
이따가 뭐 먹고 싶어? 크로플 먹고 싶어?
나 크로플 안 먹어봐서 먹고 싶은 거야.
이따 먹어볼래, 그러면? 저기서?
어, 좀 이따가.
알겠어. 어, 그래. 그래.
아, 우리는 지금 둘만 잡고 알고 있어. 일도 모름.
여기 그게 아니야? 거기. 동백이, 그 동백이 엄마 집 그거 아니야? 가게 아니야? 아닌가?
이곳이 그곳일세.
여기는 진짜 얼굴 첫판 깔아야겠네. <laughs> 얼굴 첫판 깔아야겠네. 찍으려면. 여기 가볼래, 그냥? 여기 갈까?
여기? 가?
크로플도 판대.
아, 그래?
인생 크로플, 프리미엄.
크로플 먹자.
두 개 하자. 두 개에서 하나. 이거 할까?
어. 잘 먹겠습니다. 인생의 첫 크로플.
응, 내가 잘 못 잘라. 누가, 내가 자르게 할 줄 알았어.
또 내 시킬 내 시키려고 또 <laughs> 회의하고 있다.
자른다는데 마다하지 않아. 어, 센텀에 거기가 진짜 맛있네, 그치?
우리 맨날 사는 거.
크로플, 어.
난 단 거 잘 안 먹는데.
음.
커피 맛있다.
응?
음. 맛있네.
음, 맛있네.
와플보다 맛있네.
그냥 비슷한데.
음?
밑에 줄게 잡아. 오케이. 아이고 맛있겠다.
조금만, 어, 어.
어, 고기 사고 하면.
과메기, 과메기.
어차피 둘, 둘이 안 먹거든. 가면 몽대잖아. 아니, 몽대.
해가 지고 있어.
아, 대게빵.
음, 맛이 나오기 좋구만.
응. 대게빵. VBS. VBS.